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스카TV의 영스카입니다. 지금 여기 구읍뱃터 카페 거리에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한번 제 모습이, 자, 보시면은 오늘은 상당히 좀 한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카페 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한적한 상황인데요. 너무 이렇게 한적해서 그런지 사실은 여기가 퇴근 시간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영종도 뭐 주민분들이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레지던스인데 여기에서도 이렇게 나오셔갖고 여기 산책을 이제 쭉 하시거든요. 여기 뭐 산책거리로는 아주 최고죠. 해안이 있고, 그죠? 바다가 쫙 보이고, 뭐 이제 이런 이제 산책로인데, 이거 돈도 이제 예산들여서 이렇게 조성을 해 놓은 건데, 문제는 저녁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가로등이 빨리 일찍 꺼져요, 여기가. 그래서 사실 이제 여기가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제 좀 이제 여자분들이나 좀 이제 혼자 다닐 때는 이제 불이 꺼져 있으면은, 가로등이 불이 꺼져 있으면 이제 좀 무섭죠, 거리가. 예, 조성을 잘 해놨는데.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 중구청 여기 광장 이름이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애비뉴 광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중구청의 고장신고 주간 야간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전화를 드렸어요. 조금 이제 일찍, 너무 일찍 끄시는 거 아닌가, 좀 늦게까지 좀 켜달라고 이제 그 담당 공무원분한테 이제 부탁 말씀을 좀 이제 드렸어요. 나름대로 민원이죠. 그래서 이제 아까 다시 이제 전화를 또 주셨더라고요. 전화 주셔가지고 일단은 이제 좀 뭐 가능하면은 이제 좀 늦게까지 트는 방향으로 그렇게 이제 좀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가 이렇게 좀 아직까지는 좀 한산한 모습이기 때문에 밤에, 특히 밤에 어두울 때는 여기에 불을 이렇게 좀 가로등을 좀 늦게까지 켜주셨으면, 그런 이제 여름 되면 이제 7월 8월 되면 이제 무더울 때인데, 여기 우리 이제 시민분들 여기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좀 늦게 늦은 시간에도 여기 많이 다니실 텐데, 그때는 이제 가로등이 좀 환하게 가로등이 켜져 있으면은 요 카페 거리도 좀 이제 좋고 환하게 잘 보이고 이제 좀 사는 분위기도 있고 그러겠죠. 그 아무튼 이제 좀 그런 부분 늦게까지 켜주실 거라고 좀 기대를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제가 저쪽으로 잠깐 이동을 할게요. 카메라 잠깐 끄겠습니다.
네, 지금
아까 그 중앙, 그 애비뉴 1이라고 그 있는 그 가로등에서 대략 한 300m 정도 위쪽으로 조금 이동을 하시면은 이렇게 수경 시설이 있습니다. 요 카페 거리에는 이렇게 있는데, 이제 요게 뭐냐면은 이제 바닥 분수죠. 바닥 분수. 그래서 이제 한여름 이제 막 더울 때 여기 분수가 이제 쫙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제 뭐 아이들도 뛰어놀고 옷 흠뻑 젖고, 예, 뭐 그렇죠. 뭐 이제 그런 이제 시설인데, 지금 이제 올여름에 이거를 틀지 안 틀지 모르겠어요. 예. 그게 좀 여기서 어쨌든 뭐 예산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시설이기 때문에, 근데 이건 뭐 당연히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아까 그 가로등 때문에 전화를 주셨던 그 공무원분한테 제가 이제 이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전화를 주셨길래 요것도 운영이 가능하냐. 근데 현재 여기 LH에서 아마 뭐 운영은 아닌 것 같고 관리를 하는 모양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왕 예산 들여서 해놓은 거 그냥 놀리는 것보다 그냥 좀 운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상당히 그 이제 담당하시는 분이 좀 잘 받아주셨어요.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다고 하는데, 일단 여기 또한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위치가 보시면은 블루오션 이제 펜션 바로 앞이에요. 예, 여기 혹시 운영을 할 때 여기 찾아오실 때는요, 블루오션 펜션을 좀 찾아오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보니까 상가 이름이 블루오션 프라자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뭐 가로등하고 이런 이제 카페 거리에 가로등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시설들을 좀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드리려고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예, 감사합니다.